최근 KBS 예능 오만추 3기에서 한 브랜드가 조용히 실검을 점령했습니다. 제품은 너무 자연스럽게 등장했고 시청자들은 반응했죠. 광고 같지 않다, 진짜 생활 같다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결국 실시간 검색어 1위. 브랜드는 순식간에 떠올랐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억지스러움 없이 콘텐츠에 스며든 연출. PPL도 콘텐츠다. 몰입을 방해하지 않으면 시청자는 오히려 좋아합니다. 방송 직후 캔돈 검색량은 300% 이상 폭등했죠. 브랜드 인지도 단 10초 만에 상승 완료. 광고의 핵심은 노출보다 공감입니다. 이젠 소비자도 눈치챕니다. 진짜 같아야 반응하죠. 그렇다면 이 브랜드 캔돈은 도대체 뭘까요? 캔돈은 프리미엄 한돈 제품 브랜드로 고급 캔육을 중심으로 성장 중입니다. 즉석 데우기 가능, 간편식 캠핑식으로 활용 가능해요. 고급 이미지, 자연스러운 노출, 그리고 타이밍. 콘텐츠 마케팅의 정석이죠.